메리야, 이거 봐. 우리 집 고양이 3초 안에 IQ 테스트 할 수 있는 틱톡 벽짚기 챌린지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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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게 아니라. <laughs> 이거 말고만. 할 수 있을까? 근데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래. 고양이들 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래. 근데 너 이렇게 똑똑하기도 한데 멍충이 되면 어떡해? <laughs> 아니야? 한번 해볼까? 아, 깎아놔줘. 이거 하고 해보고 깎아줄게, 알았지? 한번 해보. 언니도 메리가 어떻게 할지 궁금해. 해볼까? 짠! 우리 메리 벽짚기 챌린지 성공! 똑똑한 고양이야. 깎아 먹을래? <laughs> 메리 손. 저쪽 손. 화이팅! 메리 엎드려. 메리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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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착하다. 아이고 착하다.